긍정이 영상툰.
야, 너 저번에 아이폰 뺏었다며. 나 줘. 넌 폰 많잖아.
내가 왜? 나 이거 팔 거야. 나 돈 필요하단 말이야.
야, 뭘 봐? 왜? 할 말 있어?
뭐야? 너 나 알아? 왜 쳐다봐? 아니야. 미안. 그냥 밖에 날씨가 어떤가 봤어. <laughs> 야, 무슨 소리야. 눈 맞춰놓고 웬 날씨 타령이야? 아, 웃겨. 수민아, 왜 그렇게 식은땀 흘려? 무슨 일 있어? 휴, 복도에 일진들이 있는데 쳐다봤다가 눈 마주쳤어. 누구? 김어세랑 김공주? 걔네들 학교도 잘 안 나오면서 가끔 나오면 공포 분위기 조성하더라. 저럴 거면 학교 왜 다니는지. 내 또래라는 게 안 믿겨. 둘 다 문신 입고 너무 무섭더라. 중딩이 문신이나 하고 참 말세다 말세야. 휴, 아까 학교에서 당했던 수모를 생각하면 아직도 쪽팔려. 강해지는 방법. 뭐야, 강해지려면 운동을 하라고? 운동을 어떻게 해? 아령 1kg도 못 드는데. 일진 이기는 방법. 일진을 이기려면 일진이 돼야 한다고? 허, 참나 어이없어. 에이, 컴퓨터 검색해도 소용없어.
야, 김수민, 너 뭐하냐? 비켜, 형님 컴퓨터 해야 한다.
오빠는 학교에 일진들 있고 그래? 일진들이 말 시키면 뭐라고 해?
뭐? 일진들? 푸하하, 내가 일진인데 무슨 누가 말을 걸어. 애들 다 나한테 쫄아서 말 못 걸지.
뭐? 오빠가 일진이라고? 어떻게 일진된 건데? 나도 알려줘. 나 강해지고 싶어.
일진이 정말 되고 싶어? 그럼 라면에 옥수수 아이스크림 넣고 끓여와. 그럼 알려줄게.
자, 여기 옥수수라면 이제 알려줘.
후루룩 후루룩. 일단 일진을 이기려면 기선제압이 중요해. 겉으로 풍기는 포스가 있어야 일진들도 쉽게 못 건든다고.
어때? 이렇게?
야, 그건 괴물 흉내 내는 거고. 푸하하. 야, 그런다고 누가 무서워해. 오히려 이상한 아이인 줄 알고 피하긴 하겠다. 그치만 동시에 아싸각이야.
아, 됐어. 내 방으로 갈래. 오빠 방구나 먹어. 엄마, 나 학교 안 갈래.
학교를 왜 안 가? 가야지. 왜 그래, 수민아?
나 애들한테 무시당하기 싫단 말이야. 강해지고 싶어. 아니면 나 강해질 수 있게 문신할래.
요즘엔 어린애들도 부모님 허락받아서 문신 많이 해요. 너무 걱정 마세요, 어머니. 윙. 자, 완성. 어때? 마음에 드니?
우와, 이렇게 하니까 나 진짜 강해 보인다. 기선제압하기에 좋겠어.
어? 야, 수민아!
어? 왜?
야, 너 문신 어디서 한 거야? 개 이쁘다.
헐! 우리 친하게 지내자. 내가 문신하니까 일진 애들이 친하게 지내자고 하잖아. 이거 완전 기분 신나는데? 저 또 왔어요. 이번엔 여기 문신할래요.
야, 수민아, 너 벌써 5년 동안 문신을 130개나 했어. 이제 그만해.
언니, 저 이번엔 뱀 혀로 만들어주세요. 피어싱보다 그게 더 간질 듯. 히히.
휴, 못 말린다. 윙. 자, 어때? 마음에 들어?
우와, 이제 진짜 나보다 강해 보이는 사람 없을 것 같다. 히히, 신나.
수민아, 이제 너무 원래 모습도 없고 얼굴도 문신으로 다 가려져서 얼굴도 안 보여. 도대체 이게 뭐니? 이렇게 문신 많이 하면 어느 곳에서 널 취업시켜주겠어?
아, 잔소리. 나도 이제 고등학생이니까 성인이나 다름없어. 내가 다 알아서 해.